그 중국 사람 거기 아직 거기 하잖아.
중국 사람 왜?
두, 두 명 나와서 그 장, 이전, 어, 이전에 융태 돈 한 번 준 거, 그거는 거기 그거를 다 한다.
나가고.
그 걔가 거기서 십 년 했나? 십 년 했다는 것 같은데?
그 퇴직금이 있을 거잖아.
퇴직금을 한 절반 받아서 썼다는 것 같아.
어.
받아 쓰고, 그 전에도 중국에 한번 들어갔던 거야. 중국에 들어가가지고, 血糖那个糖糖脂高，糖尿病，그래가지고 请请了二十天，完了上搁中国上医院就上了十天，那种。
음.
他说这次回来，他说干不动了，他得了糖尿病，身上感觉身上没有劲儿，他他说再干个两三年，再要回国。我说行。我说你干十年，我说你怎么不换永住呢？我说换那玩意儿干啥？我说你换个高的得了，比比现在这个签证好。厂长问我，他说你那还用我吗？我说你要干啥呀？他说不行，我也去。我说我说我今年我再干一年，我来年我也不想干了。他说那你要干啥？我说再回来再找个工作。他说那你回来到这儿啊？ <laughs>
我这给多少钱？
那肯定比他们高，一个月三百三百多万，三百多三百。사장 조카가 들어왔더라. 사장 조카가 이번에 둘 싸움에 다 하고 한 방이거든. 내가 내照顾他，完了인사하고 전.
힘들어, 그거 회사는.
아, 지금은 지금 그리 힘들지 않대. 일이 안 바빠가지고.
그게 안 바쁘면 돈이 그만.
이전에는 내 이전에는 할 때는 내가 한자 들고 한 하나 하잖아. 지금은 기계 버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그걸 하더라고.
삼백 미터 전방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와 속도 위반
그거 안, 안 맞아. 내가 거기서 내가 그 일 하다가 그 회사 들어가면 성격이 안 맞지. 我看看吧，我说今年今年准备答应人家了，今年再干一年，来年上上上调职呢。
거기 멜로 하는 데는 쉽대.
쉬운 거 아니고工资也高啊，还不七万呢。
工资高하고도不累活，그게.
嗯，얼마 얼마
너 아버지 오라 그래. 여가지고.
岁数大也要啊。
그 자른 거 여가지고 자른 거六十六十六十多，六十五的六十六七的都给他자르.
然后不行，我说上那儿来年把房子翻了，
오백 미터 전방에서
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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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대 보험 들어주고.
진영
嗯，今年准备
有的是要的。그 중국 사람 반장有一个中国사람 반장인데他那个팀 팀이不一样。근데 에要人儿有人儿你给我介绍。근데老票他们呢한 사람이 한 시간에 삼만 원이래. 근데 그거 부장인지 뭐 팀장인지 다 빼서 먹고서 이게 이만 치. 그러니까 그 집 잡는 것도 부장이 다 잡아준대.
오백 미터 전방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
이, 이거 한 시간에 삼만 원인데 다 마 이만 산, 그 타마 이만 치.
그러면 하, 하루에 그냥 부장이 엄청 많이 빼먹네?
삼백 미터 전방에서 동마산 아이씨 진영 방면 지하차도 역 구간입니다.
그래. 그러니까 장유 김해 있는 것들 저 저 지뢰 그거 아니 장유하고서 진해 있는 것들은 지뢰 차, 차 하나 탄이 반인지 사가지고 라이후이 지에송하고 그다음에 기숙사도 다 지뢰 잡아주고 돈을 그렇게 많이 먹으니까 그렇지. 근데 그 중국 사람 반장은 또 이천 이거小时给무슨 이천给十四万。
잠시 후 지하차도 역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에 교통정보 수집
왜?
근데 제 저 빨아먹 저 잡아 저 떼먹지 그러니까 중국 반장.
구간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에서 진주 동마산
아, 중반상에 그 사람 적,
밑에 어
아이씨
어, 어.
너처럼 데리고 하는데 바피배 바피 하는데 바디更重呗。
좌회전입니다.
근데 그건比老票还时间长，干到六点，老票他们是干到五点。
这票如果一天多少？十七吗不？
한국도로공사제공 실시간 고속도로 정보입니다.
实情的就是一个小时一万七，干到五点，他给他们十三万五，
진해판 고속도로에 작업 소식이 있습니다.
아,
一个小时一万七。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他那也不用啥也不用管呗，집 잡아주고 그저 물세하고서 전기세, 가스세, 가스비 난다더니 뭐 뭘 한단다. 他也没交啊，물세도 안 냈대 그러니까. 가스비는 칠천 원 냈대만.
다른 회사로, 회사로 입금, 근무해야지. 다른 사람 소개해드려야 많이 빼고.
응. 이빨이 잘 안 부서진다.
다른 사람이 소개해도 팀장이 손을 싸는 건데 뭐.
아니, 회사 좀 면접하고 거기서 돈 빼야지.
할머니, 혹시 이빨 선생님도 있어요?
없다고.
너 안 더워, 더서.
회사라는 게 면접 보고 하는 거 그저 팀장이 로표는 팀장이 받잖아.
음, 그건 너무 많이 빼먹는데.
응.
한 시간에 만, 만 이천 원씩 빼먹으면 하루에 씨.
만 이천 원이니까 만 삼천 원이게 이만 치 주는데 이만 삼 빼.
그럼 한 사람에, 제가 그, 그 팀장이 하루에서 한 사람에서 적어도 십만 원 빼먹는 건데. 하루에 십만 원이면 한 달이면 얼마인데.
하루에 한 달이면 삼백이가? 삼천이가?
그러면 한 사람이 삼백, 삼백, 삼백이지. 한 달, 한 달에 한 사람에서 삼백 빼먹으면
그러니까 가죽 카니발도 사고 그러니까.
그러니까 일이 없어도 잔업시킬라 근데 没活也是的，坐到玩也是的，让你干加班。 지레 돈을 많이 올리니까加班 하게 되면 돈이 더 많잖아. 한 시간당 이만 삼 빼니까 하는 그런 거는 시간당으로 하니까
전방에 상습 결빙 구간입니다.
잔업이면 더 많이 벌지.
오백 미터 전방에 버스 전용차로 단속 구간입니다.
礼拜天休息一天，礼拜六不我过红日子我过啥也没有，就一个小时给你一万七。
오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
应该사대 보험 들어놓게 되면 요 퇴직금 사대 보험 안 들게 되면没有 퇴직금.
삼백 미터 전방에 버스 전용차로 단속 구간입니다.
퇴직금 원체 면접 볼 땐 퇴직금 없다 그러더래. 근데 우리 회사는 사대 보험이 들어가면 퇴직금이지.
어, 퇴직금, 퇴직금 없는 거 없어.
사, 어,
저 보험이 딸라 들어가면 퇴직금은 무조건 회사에서 줘야 된다고.
그래.
삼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
회사에서는 지레 안 줄라, 그 부장이 안 줄라 그러니까 팀장이
어, 그걸, 그걸 안 돼.
사대 보험만 들어가면 그냥 제는
삼백 미터 전방에 교통정보 수신 구간입니다.
어제 그 어제 니 그제 니그六六十五，뭐六十七了，老头岁数也大了。 이리 해라 하면 콩이라 그러면 저거 그 영감튀기 팍이라 그러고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어머니,
이어서 고속도로
그래가고
어머니, 저, 저 유튜브 찍으려고
입구로 좌회전입니다.
음, 뭐 일도 그거 뭘 하, 저는 집단에는 하느라 하는데 말 안 들 그거 뭘 하니까 잘라버렸는데 어제 노동부에 가신 거인데 두 달에치 월급.
전화 켰어요. 아빠, 저 유튜브 하려고 전화 켰어요.
근데 그때 영감튀기 자른 영감튀기 신용불량이 되나? 여기 창원인데 뭐 뭐 북면인데 어디서加油站 했대.加油站 하면서 아마 대출도 받고 그래가지고서 아마 뭐
윙!
중국, 중국 사람이야?
한국 사람 불량 신용불량이 됐는 뭐나라. 그래가지고 노동부엔 뭐 신고 못하고 두 달에치 월급 받기로 했다 그러더라. 내려 지날 로페를 물었다 그러잖아. 그 영감 他们个三个岁数大的三个，一到礼拜天就去今今天아니면 아 저 저 진해 아 저 장유 아니면 저 저 북면에 가서 오리탕 사주고 맨날 밥 사줬다는 거 영감티 그래. 로페 차 기름도 다 바꿔주고 인간은 화 화 뭐 한 이삼십만 원 드려야 되는 거 팔만 원 주고 바꿔줬대. 다 거의 반 기름도 바꾸고 뭘 차 막 전기장에도 다 하는 거나 이라 막. 그래가지고 자르니까 아무래도 추하고 좋던 거니까 아무래도 좀 마음이 좀 안 좋지.
기름이 지금 들어간 것들은 다 떨떨한 것들 들어가고. 누가 이렇게 기름이 크다 이거. 이 이거 뚜껑 있구나. 식었어. 이따 막 하나. 웅태야, 껌 하나 줄까?
잠시 후
에?
껌 줄까?
에.
좌회전입니다.
아빠 껌,
너무 먹고 싶어요.
노선을 따라 주행하세요.
아빠 껌 샀는데.
이어서 왼쪽 직진입니다.
할머니.
이거 삼키면 안 돼요.
응. 토해야 돼요?
어, 토해버려야 돼.
할머니, 저 유튜브 찍으려고 전화했어요.
음, 음.
잠시 후 왼쪽 직진입니다.
아! 아이, 덥다.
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이거 무슨 치약 깨끗한 거, 이, 이 껌인가요?
응, 이거 치, 치, 치야 안 했잖아, 좋다.
아, 냄새도, 네.
좋지?
왼쪽, 왼쪽도, 왼쪽도 해볼까?
뭐 때는 누구 때려가지고 회사에서 일이 안 되고, 안 그만큼 본다면서 내려서 올게 하네나 하고 뭐. 얼마나 많은지 몰라, 사람들이, 외국 사람들이. 그래, 그래. 어, 몇만 명 된대, 몇만 명.
음. 촬영하는지 한 열 시간 걸린 것 같아요. 와, 저 차는 뭐야? <laughs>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? 로드 앞에 붙여서 가야지.
할머니, 아까 전에 아반, 아반떼 M이랑 비슷한데 너무 전차예요. 아, 저것도 아반떼 M인가? 아, 너무 궁금하다.
전방에 급 커브 구간입니다.
그
아, 냄새 좋다.
대구에서 전화 오더라. 어디 가서 직장에 일당 이틀 동안 쉬라고. 내가 치료를 나왔다. 요금 기도 야, 그 김타로 회사 주고 이제 가서 일감 해라고. 내가 내가 치료 그래야 되니까 내가 없어가지고 원래 내
아, 이 옛날.
또 그래.
할머니, 근데 재작년에 창원에서 당진으로 갈 때 밤, 밤에 갔었죠?
어.
에?
어.
아, 아, 난 기억이 잘 안 났군. 와, 버스다, 버스, 버스, 버스.
당신 안 되면 더, 더 갔대요, 가자.
뭐라?
에?
방비를 뭐 줘야 되나? 방을 취, 취소해야 되나?
너,
어?
나 커버 먹으러.
방비 주려면 이번 달에 좀 줘야 돼.
이번 달에 줘야 돼. 아,
차들이 자주 다니네, 와. 어? 팽.
뭐 좋아가지고 이거 안에 공개해버리겠는 거야. 지금 누가 그러게 하니까 안 받더래.
와, 백십 분이다.
아마 돈이 없어 좋아가지고 돈 달라고 그래. 비비선 내 예매게 다 예매 <laughs> 내 예쁘 거의 돈 달라 역사가 막 그래 돈 달라면 돈을 줘서 뭐 뭐든지 해야지.
아, 차가 다니는데 왜, 왜 앞에 끼어드냐?
그렇게 뭐 어차피 왔다 갔으라니 또 그렇게 집을 내버려주면 되겠다고 돈 집으로 줬으는 거야. 없다면 뭐 주고서라니 뭐 나중에 돈 벌어서 달라고 야속이 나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내가 뭐 돈 벌어 어차피 좋아하고 뭐 내가 솔직히 솔직히 내가 해야 되겠다고 돈 없어서 못 오게 내가 그렇게 내버려두잖아.
일 킬로미터 전방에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내가 집이랑은 뭐 그 가스비랑은 다 내려야지 어떻게 해야지. 온다면은 물어보고서 오, 물어보라 돼.
오백 미터 전방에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오게 되면 어디 있을 때는 있다. 그 다음에 그때도 집어버리고 또 다른 데 가버려. 돈이 한번 오십만 원 그렇게 달라고 하면 오게 안 되지.
뭐야, 우리 왜 여기로 벗어나와? 에?
몰라.
전방에 상습 결빙 구간입니다.
음. <laughs>
저, 그 저기랑 그, 그 단동에 있는 그, 그 친구는 여가지고 여기 왔는데 우리 집에 왔다 그래서 아, 돈 오만 원 주고.
여기 저 사차 들어가.
그래가 돈 오만 원으로 식당에 가 밥 먹으면 몇만 원 그, 거기다 돈 튀어내야 되겠대.
와이또.
할 수 없이 웅태에 햄버거 못 가서 가서 햄버거 둘이 자네들이 한 세트씩 사는 거 만 이천육백 원 저거서 햄버거
<laughs>
전방에 상습 결빙 구간입니다.
사먹이 집에 보내.
아빠, 저 차도 들어가요.
啊，拿一点拿一点往水里边边
어, 어.
차.
그 커, 그仔细了。
啊，咋干？
啊？
啊，咋干？
嗯，그 여자도 같아. 지시 여자도 여기 사람. 지시.
男的也是也变态。
남자는黑黑龙江人，你莫一点，还汉族的，汉族在朝鲜嘛얼마 잘하니 몰라. 그北朝鲜做买卖来的。
啊，这个来过。
嗯，
오, 하, 이거 하이패스네?
他是属于北朝鲜，我看我看那个 也还属于北朝鲜的人，
전방에 도로 폭이 좁아집니다.
中上船的。
中国사람인데 한족인데 한족이야.
이 킬로미터 전방에서 톨게이트입니다.
他他家什么亲戚 都在北朝鲜。
하이패스는 일, 이, 사 차로입니다.
아, 그래서 한양
장사다 장사래. 뭐 대청이 말라면 뭐 돈이 돈 많이 벌어서 호동지동 하면서 아니면 그거 뭐 관 요관 하면서 그러다가서 허리 되지다. 내가 다 접어먹어서 그러면 코로나도 걸리고 하면서.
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톨게이트입니다. 하이패스는 일, 이, 사 차로입니다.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에서 톨게이트입니다. 하이패스는 일, 이, 사 차로입니다.
어머니, 근데 왜 한양 고속도로 왜 빠져나오죠? 지주에서 한양.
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.
네.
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.
有一点，
안전운전하십시오.
那个马上过来我。
일 킬로미터 전방에 시속 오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터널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에서 터널입니다.
어기랑 왔는데 뭐 어기랑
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어기랑 갔는데 너 마다바지 뭐 전화도 한 통 안 했다 근데 뭐 맛있겠다.
啥啥片？
어, 갔는데 안 가냐. 너 마다바지 뭐 라시 해가지고서 전화하는데 뭐 반전에 들어갔다나 라시 해가지고서 저 인정일에 사고 해가지고서 거기 보내가지고서 해고 그랬더니 상 아닌가 그랬더니 따오 하면서 아니
일 킬로미터 전방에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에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인동기 객실에 가서 전화하니까 인동기 객실에 그 소리 데리고 가서 예약하고 그러니까 때문에 가봤는데 好像是内机场了，没啥事儿。
说了是无情，写了个无情，
근데 거기랑 갔는데 거기 갔던 건가 러스랑 不知道，连个电话都没有。
告诉情人何必再写信？
마다 不得불쌍한 거 같은
既然已无心，何苦再用心？一封信就轻易把过去写成幻影。我站在屋顶，泪痕迷蒙迷蒙的眼睛，誓言欺骗了，吹痛了伤心。我的心碎了，说给谁听？我爱的、亲爱的、可爱的、挚爱的，永远无悔。我爱的、错爱的、疼爱的、深爱的，永远无情。我为你蹉跎一辈子，你给我潇洒几个字。我爱的、亲爱的、可爱的、挚爱的，永远无
일 킬로미터 전방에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爱的、疼爱的、深爱的，永远无情。几个字，却
오백 미터 전방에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的苦。
아, 가보세요.
응.
삼키면 안 돼요.
그냥
씹어, 이렇게 이렇게 씹어. 씹으면 이빨 안에 찌꺼기 다 나와.
근데 잘 안 나오는데요?
或许我的身份是意外，或许这都是命运的安排，或许爱你太深是我活该，或许痴情始终难逃被伤害，或许我没权利去责怪，或许我不配你的真心对待，或许他才是你的不可取代，或许我就不在意你规划的未来，或许他才是你唯一的偏爱，或许我就不该跟你赌未来，或许就不会深陷苦海。
제가 촬영하는
이 킬로미터 전방에 휴게소입니다. 다음 휴게소까지의 거리는 이십칠 킬로미터입니다.
唯一的偏爱，或许我早就该将你看明白，或许就不会彻底溃败。
일 킬로미터 전방에 휴게소입니다. 다음 휴게소까지의 거리는 이십육 킬로미터입니다.
或许痴情始终难逃
오백 미터 전방에 휴게소입니다. 다음 휴게소까지의 거리는 이십육 킬로미터입니다.
真心对待，或许他才是你的不可取代，或许我就不在意
오백 미터 전방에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是你唯一的偏爱，或许我就不该跟你赌未来，或许就不会深陷苦海，或许我只是个你策划的备胎，或许他才是你唯一的偏爱，或许我早就该将你看明白，或许就不会彻底溃败。或许我就不在你规划的未来，或许他才是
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还两个
이제 추울 날이 얼마 안 돼.
妈，回暖了，越来越回暖了，阳光了。外面路的
강이 오른데. 이제 이거 솔림밖에 많이 추워진다는데.
전방에 상습 결빙 구간입니다.
강이 오른데 거기는 없대. 그거 그냥 뭐 무슨디 뭐 그런디 뭐.
서울에도, 서울의 한강에도 멀어졌대요.
그라면 괜찮았다고.
뭐가 없대?
어.
왜 뭐가 없대?
그래 거기래.
그걸 뭐 한다?
일 킬로미터 전방에 시속 백 킬로미터 제한속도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.
그 왕샹 하나 그 그거 원정을 그거 하예 예래서 아니고 한해 놨다가 짜서 그거 서방으로 한해 놨다가 강이 오라서 그거 다 끌어내려서 그거 감아서 하고
초보 운전이다!
그 그거랑 뭐 거금성 그거 뭐 왔다 그러고.
육이오 갔다고? 그래.
이거 실제 뭐 유교 갔다는 소리 아니야? 이거랑 말고现在我开办这个
제한속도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.
여름에 관광 유교 왔다 할까?
규정 속도를 준수하여 주십시오.
아니.